꼬마야 꽃신 신고 강가에나 나가보렴. 오늘 밤엔 민들레 달빛 춤출 텐데 너는 들리니 바람에 묻어오는 고향빛 노랫소리.
그것도 흔들어봐.
그건 아마도 불빛처럼 예쁜 마음일 거야. 꼬마야 너는 아니 보랏빛의 무지개를 너의 마음 달려와서 그 빛에 입 맞추렴. 비가 온 날엔 밤빛도 퇴색되어 마음도
할아버지 쏴오세요, 쏴오세요.
오케이.
울적한데 그건 아마도 산길처럼 굽은 발길일 거야. 꼬마야 꽃이.
내 나이 칠순을 넘어 나에게 예쁜 친구가 생겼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 소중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피곤하다. 텔레비는 한번 볼까? 네. 아이고, 티비도 재밌는 데가 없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할머니 어디 들어갔지? 옆집에도 없고 뒷집에도 없고. 아이고, 할머니 와야 시원한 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데. 아이고, 우리 할머니 좀 찾아줘.
꼬마야 꽃신 신고 강가에나 나가보렴. 오늘 밤엔 민들레 달빛 춤출 텐데 너는 들리니?
엄마 나랑 조금 놀아줄래?
서연아, 지금 바쁘니까 서원이랑 밖에 나가서 좀 놀래? 응?
네. 응.
거야. 꼬마야 너는 아니 보랏빛의 무지개를 너의 마음 달려와서 그 빛에 입 맞추렴. 비가 온 날엔 달빛도 퇴색되어.
들어가도 돼요.
어, 들어와. 너 누구야?
봤어요.
박서현? 예쁘니? 사탕 하나 줄까?
고맙습니다.
어이구, 착하지. 근데 아가씨 집이 어디지요?
꽃이 앞에 꽃집이에요.
어, 꽃집이라. 어, 꽃집이라서 그런지 서희 얼굴도 꽃같이 예쁘다.
저는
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이고, 잘하네.
이거 뭐예요?
어, 이거는 다림인데 옷 다릴 때 쓰는 거고.
이건 뭐예요?
어, 그거는 옷 소매 다릴 때 안에 탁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옷 예쁘게 만드는 거야. 또 뭐 궁금한 거 없어? 없어? 서현아, 꽃집이면은 엄마가 바빠서 서현이하고 잘 못 놀아주겠네?
그래서 바빠요. 심심해요.
심심해? 그러면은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생각날 때마다 오면 돼. 그러면 할아버지가 서현이하고 놀아줄게.
약속하자. 어? 알았지? 자, 도장 찍고 복사. <laughs>
할아버지.
오, 서연이 왔어. 덥지? 시원한 거 먹을래? 할아버지 시원한 거 줄게. 잠깐만. 음. 자. 어이구, 시원하지? 우와, 잘 먹네. 우와. 이제 땀 좀 사가졌어? 서연이 오늘 유치원에서 무슨 노래 배웠지?
나비야,
나비야, 노래 한번 불러볼래?
나비야,
가만 잠깐. 할아버지 하모니카하고 같이 하자.
나,
해봐.
내가 다시 나비야, 나비야, 나,
어. 서연아, 그림 그려볼래? 그러면 할아버지가 크레파스하고 좀 가져올게. 우와, 이거 좋지? 자, 한번 그려볼래? 자, 이거 가지고. 우와, 잘 그리네. 머리카락 좀 많이 그려.
뭐야?
할아버지 머리카락 작거든. <laughs> 너무 많이 그려야 돼. 우와, 잘 그렸다. 우와, 서연이 그림 잘 그렸네. 이거 누구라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사진이야? 우와, 멋지게 그렸어.
음.
서연아, 할아버지 사진 멋져? 어? 누가 그렸지? 오, 서연이가 그렸어. 할아버지도 기분 좋다. 멋지게 그렸네.
안녕하세요. 서연이 엄마예요. 서연이가 귀찮게 하죠.
아이고, 별 말씀을 다 합니다. 서연이가 친구가 돼가 나는 얼마나 좋은데.
우리 서연이도 할아버지 친구랑 매일 같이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아하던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솔, 우와, 잘하네. 두 손으로 치네.
여기
여기 있어. 우와. 서연이하고 할아버지는 친구입니까? 친구야. 아이고, 잘한다. 서연이 꽃가게 가지 왜 우리 가게 왔는데?
어, 할아버지 제일 좋아하죠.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
응.
아이고, 이쁜 거. 엄마는?
엄마는 안 좋아.
왜?
미워.
왜 미워, 엄마가? 엄마가 제일 좋지.
싫어.
싫어? 서연이는 동생 울잖아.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제 멋진 친구를 잘 보셨습니까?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치열하게 살아온 제가 칠순의 나이를 넘어 어린 친구와의 멋진 우정을 통해 인간 본연의 순수한 즐거움을 다시 느끼게 되었으니 이 어찌 행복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할아버지, 우리 친구예요.
어이구, 고마워.
그것조차 알 수 없잖아. 왜 어른이 되면
뭔가를 보고 혼자 빙긋이 웃는 모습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는 바깥에 이제 아이들이 지나가는 걸 보시고 그냥 혼자 빙긋이 웃는 이것도 클로즈업을 하는 게 안 좋겠나 싶더라고요.
Scene number 삼 다시 오 ready action.
컷.